십팔 번 다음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Dear Miss Diane Edwards. 자, Dear가 나와 있고요. 밑에 Best Regards가 나와 있는 거 보니까 굉장히 공식적인 편지 형태입니다. Dear Miss Diane Edwards. 자, Diane Edwards에게 이 Miss는 여성을 통칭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I'm a teacher. 저는 교사입니다. Working. 근무하고 있어요. At East End High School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사다. 이렇게 하면 십구 원리 일이고요. 방금 했듯이 쭉 뒤로 나가면서 하면 십구 원리 이 부입니다. 참고하세요. I've read. 제가 읽어보았습니다. From your notice. 당신의 게시물로부터 뭘 읽어봤냐? That the East End Seaport Museum, East End Seaport 박물관이 is now offering. 지금 어, 제공하고 있다는 것을 special program을 명사 다음에 콤마가 나오고 또 명사가 나오면 이건 같은 겁니다. 설명을 부연 설명해 주는 겁니다. 즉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twenty seventeen Bug Lighthouse Experience, 이천십칠 년 버그 등대 경험을 The program, 그 프로그램 would be a great opportunity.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For our students, 우리 학생들에게 to have fun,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experience something new, 뭔가 새로운 걸 경험하기에. I estimated that, 아, 저는 추측해 봅니다. fifty students and teachers, 오십 명의 학생과 교사들이 from our school, 우리 학교에서 would like to participate, 참가하고 싶어 합니다. In it, 그 프로그램에. Would you please let me know? 알려주시겠습니까? If it is possible, 가능한지를 to make a group reservation, 단체 예약을 하는 것이. 그래서 make, make a, make a reservation 하면 예약하다고요. 그룹이 들어갔으니까 단체 예약을 하다 되죠. For the program, 그 프로그램에 for Saturday, 토요일 날 November eighteenth, 십일월 십팔 일에. We don't want to miss. 우린 놓치고 싶지 않아요. This great opportunity. 이 좋은 기회를. I look forward to hearing. 자, 소식을, 답장을 듣기를 고대합니다. Look forward to 다음에 ing 형태가 온다는 거. From you, 당신으로부터 soon, 빠른 시간에. Best regards. 안녕히 계십시오. 조셉 로치가. 네, 비교적 쉬운 문장입니다. 자, 답을 한번 보죠. 일 번 단체 관람 시 유의사항을 안 유의사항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예. 교내 행사에 초청할 강사 추천, 강사 추천이라는 말이 없죠. 삼 번 프로그램 단체 예약이 가능한지 문의하려고, 이거죠. 예, 삼 번입니다. 사 번 새로운 체험학습 프로그램 소개하려고, 소개, 새로운 체험학습 소개 아닙니다. 오 번 견학 예정 인원수의 변경을 요청하려고, 변경 내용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 여러분 해설은 밑에 나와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소리까지 다 넣어두었습니다.